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아멘. 그래서 지난주에 그 백삼십사 편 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마지막 어, 저희가 같이 나눴죠. 어, 일 절부터 삼 절 가운데 각 절마다 아, 그 장소에 대한 아, 그 지명들이 나온다고 그랬죠. 일 절은 여호와의 성전, 이 절은 성소, 삼 절은 시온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절은 성소였고, 성소는 하나님께서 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상징이었다고 그랬고요. 삼 절의 시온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실제 지명일 뿐만 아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중심, 또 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집, 뭐 이런 아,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을 어, 시온 안에서 또 시온을 향하여 어, 그렇게 어, 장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또 어, 그 찬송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얼마나 놀랍고 큰 것인가를 이 시인이 다 노래를 한 것이지요. 그래서 찬송하는 사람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백삼십오 편, 이제 백오십 편까지 약 한 열, 열다섯 편 정도가 남았는데 또 계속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무명의 시인이 진 시이고요. 일 절 우리가 방금 읽었던 본문에 보니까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또 시편답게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명령하고 있어요. 여기 사용되어진 찬송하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할루라는 말인데, 아, 할루인데 여기 이 동사의 태가 보니까 이인칭 남성 복수 명령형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찬송해라. 명령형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명령 그러면요, 명령은 보통 누구에게 합니까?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지위가 높은 사람이 지위가 낮은 사람에게. 그래서 명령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명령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 또는 그 명령이 시행하기에 기쁠 만한 그런 명령이 어, 있는 거죠. 그래서 명령을 무조건 받는다 그러면 모두 다, 다 기쁨으로 다 할 수 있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떤 명령이든지 그 명령을 받는 사람이 그 명령을 들었을 때, 아, 저건 마땅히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는 사람하고, 명령을 줬는데 어, 저걸 왜 나보고 하라고 그래? 이러면서 그 명령을 거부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명령은 그 아무튼 어떤 사람이 어, 어떤 많은 사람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찬양해라. 이 명령을 받는 사람들이 그러면 누구인가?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종들아. 그래서 여호와의 종들아. 여호와의 종들아 하나님을 찬송해라. 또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전 뜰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기 위해서 하나님 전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찬송하라는 명령은 여러분 부담입니까? 이 순종하기 싫은 명령입니까? 그렇지 않은 거죠. 여호와의 종들아, 또 하나님 앞에 선 너희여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럼 yes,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하는 명령이 되는 거죠. 그 명령을 받았을 때 기쁨으로 그 명령을 어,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이 시인도 어, 앞에 얘기했던 그 시편 백삼십삼 편 삼 절에 아, 아, 백삼십사 편 삼 절에 그 시온에서 복 주시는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요? 찬송하는 이에게 시온에서 복 주시는 하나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하는 명령이 너희들에게 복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때, 성소를 향하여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은 그곳에서 복을 주시기 때문이야. 여러분, 그러면 이보다 더 좋은 명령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복 받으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찬송의 명령을 받은 이 사람들이 바로 복 받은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아무나 하나님을 찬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구만 찬송할 수 있어요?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종들아, 또 성전에 서 있는 사람들아. 하나님의 사람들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복이지요. 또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을 순종하여, 아, 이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들에게 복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하라는 이 명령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복받은 인생입니다. 복받은 인생이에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는 은혜가 늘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찬송하라는 명령을 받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대상들이 있어요. 시편 백십삼 편 삼 절에, 아, 백십삼 편 일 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백십삼 편 일 절에도 이렇게 노래했어요. 또 백십칠 편 일 절에 보니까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시편 백사십팔 편 칠 절에 보니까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기 용들이라는 말은 이제, 어, 성경에서 어떻게 번역했냐면 거대한 바다의 생물체 또는 바다의 괴물들. 근데 킹 제임스 버전은 이걸 dragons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무튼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체들도 하나님을 찬송해라. 이사야 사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요한계시록 십구 장 오 절에 보니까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여러분이 찬송의 그 대상이 누구예요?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 찬송의 대상은 앞에 하나님의 종들, 또 성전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래요. 하나님이 창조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대한 동물이든지 아니면 섬들과 바다와 모든 것들을 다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해 다 찬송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찬송받기 원하세요. 그래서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은 마땅하다고 노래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찬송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찬송하라 명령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아, 그렇지. 나도 하나님을 찬송해야지.
이, 이 명령은 나에게 당한 일이야. 이렇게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또 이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명령은 왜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복 주시려고 주신 거예요. 복 주시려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찬송을 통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렇게 해야 되는 게요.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 보니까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래요. 여기 마땅히 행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게 히브리 말로 어, 나웨라는 말이에요. 나웨. 나웨. 근데 이게 무슨 말인가? 마땅히, 당연한 일이다. 그런데 한글 성경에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이 나웨라는 말의 뜻은 아름다운, 적합한, 어울리는 그래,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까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이렇게 번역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어, 히브리 성경으로 보면 아름답다는 말은 나임이라는 말이고 마땅하다는 말은 나웨라는 말인데 나웨라는 말 안에도 아름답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일이다. 이렇게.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아름다운 일이에요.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아, 해야 되는 그런 아름다운 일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굴을 꾸미고 옷을 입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노래함으로 그 찬송의 통로가 됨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아름다운 일이라고 성경이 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기쁘고 행복하고 아름답고 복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아, 찬송하기 싫은데, 아우 나 노래, 어, 뭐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억하기 싫은데, 여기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지우고 싶은데, 아니에요. 그런 삶은 불행한 인생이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복을 확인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이 된다면 이보다 더 복된 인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명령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금 주시는 거예요. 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찬송받기 원하시고, 그렇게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찬송으로 행복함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에게 가장 아름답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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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고 복되고 복된 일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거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찬송한다는 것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또한 찬양이 되고요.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걸 고백하는 것도 바로 찬송이에요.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놀라운 복과 그 현장이 넘쳐나시고 그 안에서 주시는 하늘의 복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부으며 기도할 때는 세계 선교 공동체 이영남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우리 선교사님 귀한 어, 그 선교사님들의 발자취를 따라 그분들의 삶을 나누고 말씀을 나눌 때 선교의 동원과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목사님 더욱 건강하게 어, 지켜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 도시락 나눔이 있는 날인데요. 오늘도 어, 도시락 나누기 전에 우리 아이들하고 말씀을 나누고 하는 시간도 가지, 가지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주시고 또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이 선포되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예배를 드리고 현지 예배를 드리고 정말 <laughs> 깜짝 놀랐어요. 우리 성도님들끼리 싸운 거예요. 아, 왜 그럴까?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있는 곳에 그런 일들이 이렇게 어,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계속 막 이렇게 그동안 계속 이렇게 아, 이제 도시락 나눔 하다가 오신 분인데 아, 이렇게 좀 어, 저희가 볼 때는 좀 막 계속 말도 나쁘게 말을 하고 욕하고 아, 그런 거 그랬더라고 그래요. 근데 저희들은 이제 저는 뭐 욕이 뭔지 잘 모르지만 아이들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좀, 아, 이 선한 일에 이런 아, 일들이 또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어디에 있든지 아, 우리 아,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아, 선교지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기도하시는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기고 기도하는 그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의 현장이 이렇게 하나님 찬송하고 하늘의 복이 풍성한 그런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찬송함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이름을 깨닫고 그것이 짐이 아니라 아름답고 복되고 행복한 일로 알고 그 찬송의 은혜를 누리고 하늘의 복을 누리는 삶의 현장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인의 시를 통해서 여호와의 종들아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이렇게 선포하는 선포를 들었습니다. 이 명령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명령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입니까? 아니면 부담이 되고 순종하기 싫은 일입니까? 믿기는 이 찬송의 명령이 우리에게는 정말로 기쁘고 행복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간증하며 사는 그 찬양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더 놀라운 복과 은혜를 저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명령을 우리에게 주심은 이 명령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저희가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 얼마나 아름답고 아름다운 일인지 우리가 찬송하는 그 현장에서 이 복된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저희가 정말 기쁘고 행복한 찬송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혹시 우리 안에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질병과 또 삶의 문제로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그 자리에 찬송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모든 문제를 능히 이기고도 남는 역사가 있도록 천군 천사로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생명의 일들을 아버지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그런데 악한 것들이 이 가운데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저희가 귀한 그 생명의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천군 천사로 지키시고 늘 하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이 바로 이렇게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복이 누리는 그런 축복의 현장이 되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